각 상점마다 구매 가능한 물건 목록을 곧 업로드하겠습니다. 아니 근데 이 사람 진짜 짭바람의 나란가 그거 하다가 이분 보니까 존나 어디서 그 해먹던 운영자 같지 않습니까? 어, 야 공지 쓰고 있다. 클래식 바람님이 입력하고 있어요. 갑자기 야동 올리는 거 아니야? 구라다 씹새끼들아 하면서. 아니 결국은 개인 서버잖아. 어, 왜 쓰다 지우지?
형님 쌉소리 자제 좀요. 크크.
누군지도 모르잖아. 익명인데? 너네 <laughs> 뭘 믿어? 그냥 일단 느낌은 어 지리네. 약간 느낌은 늘지만 전혀 신뢰할 수 있는 부분이 아직 없는데 왜 그러지? 지금 봐봐, 채팅 치다가 자꾸 지우잖아. 지금 내가 방송에서 말한 거 하려다가 지금 걸렸을 수도 있어. 아 그럼 다른 걸로 할까 하면서 지금 생각 중일 수도 있다고. <laughs> 자, 딱 말합니다. 전사는 현무, 도적은 백호, 주술사 주작, 도사 청룡 공루림. 아니다, 전사가 청룡이긴 해. 도사가 현무. <laughs> 아 씨발. 조금 늦어질 것 같습니다. 죄송합니다. 데이터베이스 백업 기준 시간을 마지막에 바꾼다는 것을 실수로 이십이 시로 해두어 오류가 뜹니다. 왠지 이게 쎄합니다. 어? 왠지 열 시 딱 되면은 갑자기 예, 뭔가 야동을 일단 따로 홍보 없이 그냥 찌라시 돌아서 일단 이게 진짜 찐 바람충들이잖아요. 어떻게 보면 칠백 명이 어, 틀딱들 그냥 신나가지고 그냥 영차 거리고 있다.
절반은 해병대일 듯 크크크.
아이고.
지금 대기 중인 바람 클래식이 메이플월드로 만들면 좀 짜치는 거 아닙니까? 어디 영상 같은 거 있으면 좀 보여주시면 안 되나요?
저도 그럴 줄 알았거든요. 자, 저도 그럴 줄 알았는데 이 사람이 왜 갑작스럽게 급작스럽게 이렇게 인기를 얻었는지 본인의 개발 영상을 올립니다. 그러니까 이제 일부 사람들은 이 새끼 프리바람에서 찍어놓고 지금 씨발 만드는 척 구라치고 있다. 메이플월드로 어떻게 이 정도 퀄리티가 나오냐. 그래가지고 지금 저도 이제 의심하잖아요. 열 시에 야동 올라올 거라고.
퍼파퍼파퍼파.
여기서 바람의나라 딱 들어갔어요. 그 있잖아, 계단 밟는 소리 탁 탁 탁 띠리링 하고 이제 딩딩딩딩딩딩딩 하고 로그인 딱 하니까 갑자기 <laughs> 그러더니 갑자기 카드 쓱 나오면서 이 형 기대컨 오지. 아, 나 지금 기대 일도 안 하는데? 나는 지금 아직도 야동으로 야동 엔딩을 상상 중이야. 저 영상이 너무 리얼하기 때문에 어떻게 메이플월드로 저런 스타일이 구현이 가능할지는 나는 아직도 의심하고 있습니다. 예, 아무튼 자, 일단 잠깐 저 화면 가릴 준비도 좀 할게요. 야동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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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씨발, 좆되는데? 뭔가 이거 체계적인데? 아니 굳이 이게 이제 메이플 월드로 이제 넥슨 아이디로 로그인하니까 비밀번호는 안 쳐도 되고 약간 요런 식으로 살짝 근본 구현해 놓은 게 괜찮은데요?
틀 운영자 떡개라는 쿠바 구동리 개발자입니다. 작년 사월에 벌금 내고 합으로 돈 벌려고 만들었다고 했습니다.
이거 진짜 아닙니까? 저 존나 기대됩니다. 진짜 바람 클래식 할 수 있는 건.
야야, 오버하지마. 들어가 봐야 돼.
이시벌 진짜 심장 존나
아직 들어가 봐야 돼. 들어가 봐야 돼. 아니 근데 이거는 진짜 메이플월드에서 진짜 이거 커뮤니티 난리 날걸? 야, 메이플월드로 어떻게 저걸 만들지 하면서 사람들 존나 신기해할 것 같은데요?
형 꼴카 크.
오케이. 어! 오호!
얘들아, 채팅 쳐봐. 보여? 일단 본능적으로 가는 왕초보 사냥터 다람쥐를 잡기 시작합니다. 이야, 이야, 지리는데? 목도 얼마니? 십 원. 도토리 오십 개 판다.
이십월 세기 들고요.
이야, 야, 야, 목도 옵션, 목검 옵션, 뭐, 야, 야, 내려봐, 내려봐, 내려봐.
롯데를 박으란데
야, 너 내려봐. 김종찬, 내려봐. 타지나 보자. 살짝 로딩이 느리고 이런 거는 조금 아쉽긴 한데, 야, 이 정도면 완성도 그래도 팔십오 퍼센트, 팔십 퍼센트.
행님 그래서 바지부터.
야, 이거 로그인만 메월에서 하고 프리서버랑 연결해 놓은 거 아니냐? 얘 잘 만들었네. 그니까 잠깐만요, 이거 다람쥐 젠이 안 되는 것 같은데요. 아, 아닌가? 애들 더 돌아다니면 다 잡아서 그런가?
도깨비굴 이런 거 구현돼 있음?
오케이, level up effect. 야, 근본 있네. 방금 level up 몸 주변에 이거 돌아가는 거 알지? 아씨, 존나 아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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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씨, 아, 이게 안 맞냐. 아. 이게 왕초보가 여기 산해관이 개 같았던 게, 요, 요 사냥터가 초보 왕초보가 여기입니다. 그래가지고 내 주막이 여기잖아. 이래 가야 됐어. 왜 하필 산해관만 자꾸 나오지? 아이씨, 됐어. 오래비야. 경험치 안 들어오네. 이야. 자, 독일이 서쪽 아래거든요.
어디서 얻어요?
힘 부여도사길 어디 있습니까? 못 찾겠습니다.
남쪽.
배돈 길이 척척 나오노.
도적 직업까지.
크크크크크크 개고인물 부활.
천재 앞에 복종을 맹세하겠는가? 험난한 수련의 길에 너의 평생을 바칠 걸 맹세하겠는가?
보조개에서 헤엄쳐도 되겠습니다.
자, 이 도토리 열 개 빨려야 정상이거든요.
형님 진짜 바클 지린다. 크크크크크크.
불의를 보고 지나치지 않을 것을 맹세하겠는가? 훌륭하군. 도토리 열 개를 바치거라. 오, 오케이, 근본. 오케이, 도적이다. 자, 마법. 이제 마법 배우지.
표정 진짜 해.
비형 사천문. 도토리 열 개 토끼고기. 아씨, 토끼고기 좀 캘걸. 아, 모두 죽기 되나? 도토리 위에다가 토끼고기를 한 개 버리고 쉬프트 누른 상태에서 죽기를 누르면 둘 다 들어와야 되거든요. 오, 오, 씨발. 왜 이렇게 섬세한 부분까지 해놨지?
형님 돈 버리기 되나요?
돈 버리기 일 원.
형님 광대가 Y자로 고정되어 내려오시지가 않.
오, 백 원. 오, <laughs> 제로베이스로 개발했다기에는 너무나도 섬세한 디테일들이 지금 담겨 있거든요.
형님 고향 돌아가니 얼굴이 활짝 피셨네요.
마법 배우기 비형 사천만 yes. 배우기 소학령 yes. 자, 비형 사천만 한번 타볼까요? 뭐야, 마법, 마법창 더하기 아니야? 왜 안 돼? 원래 더하기인데 이거 안 돼, 안 열리는데? 아, 쉬프트 더하기네. 더하기도 그 P 위에 있는 더하기 눌러야 돼. 이거 좀 근본 없네. 자리 바꿔야죠. 쉬프트 C 눌러서 A 쉼표 Z. 그리고 이제 비형 사천문을 서. 캬. 아! 안 떨어지는데? 살려주세요. 아! 야, 이거 채팅창 띄우고 위로 누르면 이거 했던 말 바로 나와야죠, 운영자님. 아, 나 이거 직접 타이핑 언제 다 해, 이거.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얘 안 살려주는데요? 아, 됐다. 어, 감사합니다. 구현돼 있네. 자, 이제 레벨업을 좀 더 쥐골, 쥐골 바로 들어가 볼까? 팔 퍼센트. 야, 경험치 존나 많이 줘. 쥐골 경험치에 감탄한 게 몇 년 만인지. <laughs> 컨트롤 되나 보자. 허!
허! 허! 어, 컨트롤 된다. 컨트롤 된다. 야, 컨트롤 된다. 애들, 애들 좀 보면서 하자. 아, 근데 이거 도사 없나? 이거 웅담을 사야 되나요? 아, 웅담 살 돈이 없는데. 아, 막 클릭 안 되네. 사두 목도 얼마니? 육십 원. 내가 지금 천 원 있거든요. 사두 목도 줘. 사두 목검도 일 렙이야? 뭐야? 도시금 줘. 어, 도, 이것도 왜 일 렙이지? 그럼 이러면 도시금 끼지. 맞잖아. 아, 이거 설마 뭐 파니? 뭐 파니 하면 원래 나와야 되는데? 바람의나라 막타가 내가 알기로 경험치 빨아먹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어쩔 수 없습니다. 좀 기생 좀 해야 돼. 파티 파티 파티. 웃어 웃어 웃어. 지금 말 안 보이지? 그룹이야. 왜 그룹이 안 되노? 그룹 기능 아직 없네. 아, 아 그룹 기능 아직 구현 안 돼 있어. 여러분 그 도적 투명 언제 배웁니까? 저 까먹었어요. 십사인가? 이 다음 스킬 뭐죠? 공격 관련 뭐야? 아, 십팔 백열주라고?
더 늘려주면 좋겠다.
그때까지 평타 사냥 했었어? 아, 야 근데 지금 경험치 달달해. 근데 이 얘가 끼고 있는 옷 진짜 인기 없는 옷 아니었어요? 저거 뚱땡이처럼 보여가지고 내 기억에 저거 인기 없는 옷이었는데. 이러면 이제 또 방법이 있습니다. 지금 제가 피가 육십칠이죠. 쥐한테 한 대만 맞읍시다. 한 대만 더, 한 대만 더. 서쪽! 성황당을 갑니다. 성황당에서 내가 알기로 피가 몇 퍼센트 이하일 때 감사합니다 피 차주거든요. 감사합니다 하면은 그렇지. 근본, 근본 있잖아. 물약을 안 먹어도 된다는 거죠. 누리의 기원. 도토리 칠십 개. 아씨. 아, 이 채팅이 안 되니까 좀 짜치네. 뭐 도토리 훈지도 좀 받고 해야 되는데 이거.
요즘 게임하니까 아주 쉬워졌지.
아, 이 스액충 새끼 정지 좀 때리세요. 어.
돼지 쉐다.
오케이, 그냥 냅두세요. 누리의 기원은 J입니다. J. C 하고 A J 한 다음에 영 번을 딱 눌러주면은 누리의 기원이 써져야 되는데, 야, 숫자키 안 돼? 아, 아니 숫자키 구현 안 돼 있네. 그러면 대문자 Z로 간 다음에 Shift Z를, Shift 누른 채로 Z를 꾹 누르면 따라다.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이제 체력 수급은 이러면 이제 끝났죠? 이제 동동주만 챙기면 되죠. U, U. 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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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 아, 근데 꾹 누르기가 안 되네. 꾹 누르기 구현해야 돼, 이거. 오케이. 이거지. 무기 바꾸라고요? 아니, 팔백 원 있어야 된다니까요. 아이씨! 아이씨! 아, 여기서 한탕 하고 싶은데. 아, 야, 야, 빨간 흡혈밖에 없지. 서생원 산삼주잖아. 동선 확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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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도! 아!
이든 뭐든 억까 좀 그만해라.
아이씨!
부족한 게 훨씬 많.
알제? 여기서 아이템 옮기기 알제? 딱 해놓고 이제. 야, 부금 바뀌는 거 보소. 아, 이거 짭 경험치 안 주는 거 이것도, 이것도 구현해놨네? 이게 색깔 잘 보면 진한 놈이 경험치 많이 주거든요?
이거 몇 시까지 서버 여냐? 오늘 잠 다 잤다.
아니, 이거 정식 오픈까지 계속 연대요.
지옥 이응.
테스트 서버인데 중간중간 초기화도 일어날 수 있겠죠. 그러니까 너무 무리해서 할 필요는 없고 가볍게 이제 체험하러 오는 건 좋을 것 같네요. 뭐하냐? 사냥해라.
진짜 최근 들어서 배돈이 이렇게 얼굴 도는 거 보니까 진짜 유튜브엔 개똥 씹은 표정만 보이던데.
아! 우후! 잠깐만 보자. 내가 이십 화염주, 솔직히 화염주 잘 안 써. 이거 도적 잘 썼나? 도적 막 동동주 빨면서 화염주 썼던 거 기억은 있긴 있는데 사실상 지금 세지는 거는 이중 공격이야. 이전에는 그냥 계속 이렇게 사냥해야 돼.
형님 바람은 고구려가 근본입니까? 부여가 근본입니까?
근본은 고구려긴 한데 이 전성기 때는 부여였어요. 그래서 부여가 사실 이제는 뭐 근본이긴 하죠. 어, 저 씨발 저 새끼 스틸 하려고 하네. 야, 어그로 빼, 어그로 빼, 전마로 빼.
현재 쉬프트 플러스 대문자 영어 마법도 안 써짐.
자, 이러면 어글자 바뀌었죠? 흡혈지 달라붙죠? 흡혈지 쟤한테 달라붙죠? 흡혈지 달라붙는 중. 오, 바로 스틸 준비, 스틸 준비, 스틸 준비, 스틸 준비.
고구려한테 멸망당해서 흡수합병당하는 부여 새끼들이 깝치네.
컷! 컷! 바로 내가 마무리. 끝. <laughs> 오오오오! 지력의 투구. 아, 이거 주술사 건데. 아, 나, 씨. 오케이. 저 줄게. 야, 전사 어떤데? 돼지굴 뒤집니다, 형님. <laughs> 오. 이 새끼 곧 나온다, 이제, 이 새끼도. 오, 좋아. 아, 잠깐만. 오! 야, 나 뒤집어냈네. 아, 아, 누구 있네. 아, 씨발. 야, 도토리 몇 개 있어? 엉, 엉. 아, 너 착하네. 이 친구 착하네. 야, 이거 줄게. 알지? 이거. 알아, 몰라.
방에 주술사 하는데 마법 배우는데 오토 따라갑니다.
아! 이 새끼 바람할 줄 모르네. 이걸 모르네. 야, 산사물 모르냐, 산사물. 아씨, 토끼고기 열 개도 필요한데? 아씨. 어, <laughs> 열 개만. <laughs> 야, 이거 다 주면 너 후회할걸? 괜찮아? 어, 너, 나, 너 이따 마법 배울 때 후회할걸? 오케이. 피 채우는 중. 십 초 세고 들어오셈.
아, 장팁 있었으면 있다 없다 된다 안된다 개꿀잼각.
오케이?
방장님은 바람하실 때 제일 행복해 보이십니다.
아, 죽는다, 나 죽는다, 나 죽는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힐! 일단 튀어. 되게 쉽지 않네. 저 사람 어떻게 됐지? <laughs> 삼 초 후에 들어와서 같이 잡으세요. 잡죠. 오케이. 감. 하!
마법, 마법 쓰셈, 마법 쓰셈. 쫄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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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쫄지마. <laughs> 튀었는데. 아니, 쫄지마. 하고 있나 본데 혼자? 아닌가 또.
존나 그냥 개 처웃기네.
오케이. Good, good. 오케이.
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
이젠 자유 경쟁이? 오케이. 죽을 것 같은데? 아! 아! 야, 저게 저 피해 남냐? 아, 이번에 죽을 것 같은데? 오케이! 오케이. 야, 내가 잡아야 돼, 이거 내가 잡아야 돼. 오케이.
형이.
<laughs> 아까 지뢰기 투구 먹었잖아. 이거 줘야겠다. 허! 허!
이거 공짜임. 나도 다운받을래.
줌? 오케이. 허! 허! 아씨. 이제 매너, 매너 합시다. 서로 선, 때린 거 치기, 치지 말기. <laughs> 이 새끼 바로 나. 우리 세 명 같이 가서. 자. <laughs> 아니, 같이 가자고. 자, 준비. 입고 바라보고. 오. 자, 삼, 이, 일, 고! 하나! <laughs> 아니, 왜 나? 가자, 가자. 오케이. 삼, 이, 일, 오! 아니, 씨발, 이거 야, 좀 이렇게 해보자. 장난하지 말고. 쟤 왜 죽어? 어? 야, 도사다. 와, 도사 레전드. 오케이. 그룹이 없다. 한 마리씩 막 타주자. 야, 씨발. 아! 살려. 피!
아, 씨발!
형님 이거 도사 옴 소환하는 걸로 노가다 하는 거제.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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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잡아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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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휴. 미친놈 아니야, 도사한테. 보스 없었지. 아, 다음 성 가자. 서쪽. 크, 이것도 좀 추억이네. 다 같이 이렇게 비형 사천문 방향 정해서 가는 거. 추억. 그리고 이게 우리가 여러분 지금 구바람을 너무 얕보고 있습니다. 님들 직접 지금 접속해서 한번 해보세요. 어려워요. 이십 중반부터 어려워. 추억 미화가 됐어. 막상 해보니까 어려워. 오늘의 부자 형님 일 등. <laughs> 또 <laughs> 아이디 약간 틀 냄새 나는데요? 지금 레벨이 삼십칠? 여기 경치 별로 안 주지 않나요? 그래도 돈이 돼서 여기 돌아요. 이야, 낭만 있네, 낭만 있어. 갑자기 옛날 생각나네. 부여 돼지굴에 사람이 있으니까 동부여로 옮겼는데 동부여 일 굴에 돼지가 없다? 이게 또 이제 사람 냄새거든요. 누군가가 있다는 이, 이 자취. 여기 있네, 임마. <laughs> 이분이 신버전 이후부터 무슨 소리세요? 저 구버전 했습니다. 다만 너무 어릴 때라서 기억이 잘 안 나서 그렇지. 그리고 제가 구버전 할 때는 제 최고의 레벨은 사마귀굴이었어요. 그 이상 해본 적이 없어요. 그때 너무 어릴 때라서 제 기억에 이제 구버전의 마지막은 초등학교 오 학년 때였죠. 안 한 거가 아니고, 야, 초등학생이 레벨 칠십이면 그때쯤 고렙이야. 애초에 초, 초등학생이 구십구 찍는다? 걔는 거의 롤로 따지면 지금 챌린저급이에요. 자, 이제 이중 공격 배우러 가겠습니다. 길, 길. 얘 이러면 길막 아니야? 이제 얘 여기 지금 이 안에서 마법 안 되거든요. 에, 에, 막아. 유댕댕 길 막아봐. 유댕댕. 유댕댕 임마 길 막아봐. 그렇지. 자, 과연 일단 박쥐고기가 지금 안 팔리거든요. 쥐고기는 팔리는데 박쥐고기가 안 팔려요. 지금 기분이 불쾌합니다. 김치 사발면 지금 불쾌해. <laughs> 우리 계속 봐, 계속 봐. 우리 리액션 하지 마. 가만히 있어. 이제, 이제 나갈라는데 이제 <laughs> 자, 길죠. 이제 여기서 나가는 방법은 노란 비서를 사용하는 거 말고는 없습니다. 마법이 통하지 않기 때문이죠. 비형 사천문도 이제 안 됩니다. 어? 너무 비쌌네? 똑똑하네. 야, 바람 할 줄 아네. 야, 고수네. 고수요. 아니, 오늘 열 시 섭종이라고요? 형이 종료하는 거 아니고 어제 이십팔까지 키웠는데 씹을 거. 라이브 서비스를 하며 동시에 개발하는 게 예상보다 힘드네요. 금일 열 시에 섭종하고 버그와 고증 오류를 취합하고 수정하여 빠른 시일 내에 다음 테스트를 하겠습니다. 몬스터 아이템 맵 정보에 도움 주실 분들은 개인 메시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그 구바람 정보의 고증 개선에 도움 주실 분들은 메시지로 연락 부탁드립니다. 도움 주신 분들은 한 글자 닉네임 먹을 수 있게 해드리겠습니다. 이제 약간 한 글자 외자 닉네임 특혜를 준다네요. 혹시 뭐 구바람 잘 아시는 분들은 연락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구바람 잘 몰라요. 야, 그래도 돼지는 좀 이제 녹이네. 경험치가 벌어지라서 그렇지. 감사.
아, 갑자기 피티에스디 오네요. 이 위급, 이 상황 때 밀대 해준다고 갑자기 채 안 미는 새끼들한테 재료당했거든요. 해주는 척 하면서 아슬아슬하게 줄다리기, 오로지 순전히 이 도사에게만 믿음을 의지할 때 이 상황, 이거 굉장히 이거 믿음의, 이거 믿음의 포지션이야 이거. 어떻게 보면 이, 이, 이걸 당함으로써 이제 믿음과 배신을 배우는 것 같다. 전공이 못해 먹겠어서 런 몇인데? 나이스. 아니 전사가 힘들어? 아니 건곤 곧 배우잖아. 전사는 건곤부터 아니야? 때려봐. 존나 세네. 아니 세네. 원래 전사 이렇게 하는 거야. 원래는 머리에서 그 후, 후방 공격, 어, 측면 공격 같이 켜가지고, 그래, 도사 믿음으로 해가지고 딱 해서 파티 사냥하는 게 약간 전사의 근본이긴 한데, 근데 이게 지금 그룹 시스템이 안 되니까 좀 병신이 될 수밖에 없긴 하네.
원래 전사 도적은 부자들만 하는 거다. 렙 삼십 대 양천목봉 끼고 전부 다 학살하고 다녔는데
그니까 그게 전사의 맛인데.
개발무신의 비밀샵 상점에서 철도 사서 때리면
오케이. 잠만 잠만 투구랑 반지 주고 가. <laughs> 아니 갈 거면 확실하게 주고 가야지. 힘투랑 보라색 반지 주고 가야지. 아니 갈 거면 확실하게 주고 가야지. 잠깐만, 도사 붙었으니까 사냥터 그러면 좌혹으로 갈까? 좌혹으로 가자. 아, 야 근데 중독 진짜 개사기다. 이거 너프 해야 된다. 너무 사기다 이거. 딴 애랑 leveling 속도 한 이십 배는 날 것 같은데? 이십 배는 무슨 그 이상인데 이거? 너무 사기인데? 원래 이렇게 사기가 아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내 기억에. 이 중독 시스템이 내가 알기로 좀 퍼뎀, 퍼뎀인가 좀 이상했는데, 특정 몹한테는 가성비가 개같이 후지는데 그 약간 이상하게 그 도삭산 육백 층인가 거기서만 잘 먹혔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근데 지금 개지리지. 개꿀이야. 삼십사 찍고 바로 투명 배우러 간다. 아, 도토리 이백 개. 아이씨. 근데 이게 어떻게 보면 또 좋은 것 같기도 하고, 이게 레벨 일에서 먹을 수 있는 이 근본 도토리가 구십구까지 쓰인다는 것, 어쩌면 이게 초심을 잃지 말라는 큰 뜻 아닐까요? 이렇게 하다가 자, 투명을 딱 하고 빡. 오! 야 이거 첫 타야? 오! 이거지! 야, 이 맛이지. 존나 세지는데? 야, 대박컷. 야, 이제 쩔 필요 없다. 이제 쩔 필요 없다. 이제 인생 역전이다. 이제 나도 병신 탈출이다. 이거지. 이 맛이지. 도와주신 주술사랑 도사분들 고맙습니다. 저는 이제 성장하였습니다. 이제 혼자 클 수 있을 나이가 되었어요. 야, 대박 존나 빠르다. 야, 도적 존나 재밌네. 야, 도적의 인생은 투비가 아니다. 투명부터다 사실. 말도 안 되게 세지네. 뭐 배우기, 비영승보 딱. 이야, 됐다. 이제 끝났다 끝났다. 삼십팔 계속 자오굴인가? 이제 양악할 것 같은데? 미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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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다. <laughs> 야, 따라오지마. 이제 너네 피, 너네 이제 필요 없어. 야, 진짜 이런 거 보면 도사는 할맛 안 나겠네.
마력도 안 닳는 개사기 개뗀노.
와, 씨팔 이게 도적이지.
시발 다음 정식된 닥치고 도적이다.
아. 물망동 보스 떴다고? 백만전이랑 깨빵 주잖아. 근데 그 확률 완전 극악이잖아. 나 깨빵 드랍으로 먹어본 기억이 없는데. 야, 길막해 길막해 길막해. 그렇지. 거기서 움직이지 마. 오, 채채채채채.
좋아, 길막 좋아, 길막 좋아, 길막 좋아. 마비 좆사기다 진짜. 이때 보니까 또. 아니 왜 이렇게 사기 기술들이 많지? 만전이냐, 도깨 깨빵이냐, 거지냐. 아, 거지야? 야, 경험치 얼마 줘? 조수사가 먹었어. 경험치 얼마 줘? 야, 경험치 구십구만 줬대. 야, 국내성 비서 줘. 아니 국내성 비서를 왜 안 팔아? 이것도 근본 없네.
리을이응 근데 놀랍긴 하다. 메이플 월드로 이렇게까지 똑같게 만드는 게 쉽진 않은데 지은 니은 똑같네.
맞죠? 진짜 신기하죠? 아, 원래 근본은 국내성 비성, 부여성 비성 없었어요? 그랬나? 자, 필살 건무 됐다. 왔다. 필살 건무 한번 써보자. 어, 야, 채, 채! 이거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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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지. 이야, 이거지, 이거지. 아, 제 기억에는 오십 레벨대로 오십이, 오십에서 저는 문어굴에서 사냥하고 돈 벌었던 걸 기억이 있거든요.
정식 출시하면 사 차까지 달리십니까?
그때는 해야죠. 지금 테스트업이니까 가볍게 체험만 하고 일단 위로 바로, 바로 몰아, 바로 몰아. 오늘 너무 많은데? 야, 여기 중독 미쳤네. 중독, 중독이 그냥 여기 경험치 다 쩔, 쩔 다 해주겠는데? 야, 죽지마, 죽지마, 얘들아, 죽지마.
파랑팀이랑 자연팀은 이 무슨
아! 이러면 이제 대참사죠. 아, 그만하자. 테스트는 여기까지 하면 충분히 끝난 것 같다. 완성도 일단 높고 뭐 필살건하고 다 써봤으니까 이게 더하면 정식 나올 때 짜쳐. <laughs> 아, 뉴비들 존나 많네. <laughs> 이게 또 이 맛이거든요. 이게 또 클래식의 맛이거든 이게. <laughs> 여기 또 버려주면 갑자기 어! 하면서 이제 또 어, 이거 와야지. 아, 근데 애 새끼 길막 존나 하네. 아니, 야, 얘네 길막 존나 매, 비매너네. 아니 근데 진짜 클래식 다시 오픈해도 그 옛날에 훈훈함은 좀 안 나올 것 같다. 지금 보니까 돈 달라고 서로 욕받고 약간 무법천지가 될 것 같기도 하고. 훈훈하진 않은데 살짝 그래도 양아치들이 있으면서 목도 사줘? 웅. <laughs> 일로 와 하면서 야, 나 이런 건 낭만 있지.
지금 저런.
에이, 야, 길막하자. 그래서 길막, 여기 길막하자. 쟤 이제 못 나와. 비켜, 가만히 있어. 야, 가만히 있어. 야, 얘, 얘 대머리 가만히 있어.
수억 고정이지 원래 양아치 소굴이었다.
나가세. 비 길좀. 아, 씹새끼들 나오라고. <laughs> 씨 해보자고. 여기서 여기서 병 느껴지네.
일렙이라고 <laughs> 좀 키워보자고. 아, 야, 나가 나가 나와줘. 야 이제. 근데 저거 이제 되돌릴 수 없을걸? 애들 저러면서 또 낭만이 생깁니다, 여러분. 교환 걸어서 노란 비서 주는 이 착한 사람들이 또 등장합니다. 자, 나 간다. 자, 나 간다. 재밌게 해라. 나 갈게. 유튜브 커뮤니티에 또 글을 올렸잖아요. 제가 안 그래도 이 글을 올린 이유가 있습니다. 예, 바클 안 올리냐고 지랄하는 애들 때문에 일부러 일단은 나는 야 나온 거 알고 있다 얘들아, 좀 이제 좀 닥쳐라, 약간 이런 느낌으로 사실 올렸어. 의도는 좀 기다려봐라, 알아서 내가 어 영상 올릴게, 약간 이런 느낌이었지. 저거 올리고 영상 안 올리니 애들 개발작 한다고? 아니 그래. 근데 이제 여기에 누가 진지하게 또 존나 장문의 글을 썼더라고요. 형님, 토요일날 클바 네 시간밖에 안 해놓고 바람 엔딩 봤습니다 하는 거 진짜 기가 찼습니다. 언제 노조 오실 겁니까? 언제까지 애새끼 마냥 하고 싶은 것만 하실 겁니까? 지금 당장 형님 치지직 다시 보기만 봐도 그 짧았던 네 시간짜리 클바 영상 다시 보기가 다른 아홉 시간 열두 시간 영상들의 세 배, 네 배의 시청률인데, 어제 밤 열 시까지 서버 열려있을 때 할 수 있는 건 다 해보셨어야죠. 용궁, 십이지신, 클바 열린 기념 유저 인터뷰, 산적굴 탐방, 디스코드 탐방 뽑아낼 수 있는 거 영상이 몇 개인데 고작 네 시간 동안 이십팔 렙 찍고 찍사면 어떡합니까? 형님, 아직 close beta고 정식 오픈이 아니라 정이 안 가는 것도 압니다. 바통령이라는 칭호도 마음속으로 내려놓으신 지 한참 전인 것도 압니다. 그런데 말이죠 형님, 형님 유튜브, 형님 방송 바람으로 일구었지 않습니까? 제발 노 좀 저어주십시오 형님. 애새끼 같다고 해서 죄송합니다. 진짜 형님의 찐찐찐찐 팬이라 그렇습니다. 형님이 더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형님께서 바람의나라 A사에서 방송을 하셨을 때도 봤고, 누가겜 시리즈 할 때도 매번 참여해도 자주 했고, 요즘 자기 전에 누가겜 시리즈 틀어놓고 귀로 듣다가 스르륵 잠이 듭니다.
맞는 말인데 또 일부러 일부러 고로시 고로시.
주말엔 옛날 바람 영상 아직도 찾아봅니다. 제가 중학교 삼 학년 때인가 고등학교 일 학년 때 형님 처음 봤는데 저도 서른이 넘었습니다. 형님을 사랑하는 마음에서 장문의 고봉밥 올립니다. 사랑합니다. 하, 근데 나는 이제 이 친구 말도 이해해요. 근데 이제 제 입장에서 반박을 하자면요, 여러분. 완벽해지지 않은 음식에 내 입맛을 길들이고 싶지 않았어.
야, 지금 다 하면 정식 오픈할 때 이 형 질려서 못해 찐텐이 안 나온다고 아직도 이 형을 모르냐.
맞지? 이 친구 말이야. 똑같아요. 맞아요. 파인 다이닝 같은 거예요. 예? 맛을 조금이라도 보면은 처음 마주했을 때 그 쾌감이 분명히 반감이 될 거라고 나는 생각을 해요.
조심해라.
그래서 최소한의 내가 즐길 수 있는 딱 까지만 하고 왔어요. 아무튼 일부러 참고 있습니다. 그 점은 양해 부탁드리고, 형님 먼저 남들이 허겁지겁 뚜껑 열고 먹는데 형님만 안 먹으면 약간 아쉽지 않습니까? 남들은 소스 없는 탕수육을 먹고 있는 거예요. 그냥 저는 소스까지 부어줘야 먹고 싶어요.
게임으로 나 존나의 배우들린 거 마냥의 배우.
그냥 저그들은 탕수육이라고 그냥 처먹고 있는 새끼들이에요. 아니 부먹이든 찍먹이든 아무튼 소스 없이 그냥 후라이드 탕수육, 추억의 탕수육이다. 우리가 어릴 때 그렇게 먹고 싶던 탕수육이 드디어 다시 나왔구나 하면서 일단 처먹고 있는 새끼들이에요. 저는 이제 소스까지 다 나오면 그때 먹겠습니다.
이분 비유, 웰케자라 미분 비유시님?
푹 쉬고 또 이제 즐거운 모습으로 봅시다. 예. 다들 잘 자요.